왜 나이 들수록 외로움이 깊어질까요? 이젠 내 삶의 의미가 남아있을까? 이 괴로움의 원인은 아직도 과거에 묶여있는 내 마음에 있습니다. 내려놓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첫째, 오늘 하루만 생각하세요. 오늘은 어떻게 살까에 집중하면 됩니다. 둘째, 작은 감사부터 세어보세요. 눈을 떴다는 것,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, 누군가에게 전화 한 통 걸 수 있다는 것. 그 평범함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. 셋째, 기대를 조금만 내려놓으세요. 자식이 알아주길, 배우자가 변하길 바라는 마음은 서운함을 키우는 씨앗입니다. 놓는 순간 그 씨앗은 사라집니다. 인생은 놓고 감사할수록 가벼워집니다. 지금 이 순간이 선물입니다. 매일 지혜가 담긴 영상을 공유합니다. 지금 구독하시고 지혜로운 삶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세요.